원룸 오피스텔용 소형 냉풍기 금방 시원해져요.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KORELAN 미니 냉풍기입니다. 이 미니 냉풍기는 저소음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대풍량으로 사무실, 수면, 캠핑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케이씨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전성을 보장합니다. 출시 연월은 이천이십삼 년으로 최신 기술을 적용하여 제조되었습니다. 이 미니 냉풍기는 파이브브이의 전격전압과 소비 전력을 가지고 있어 에너지 소비 효율도 우수합니다. 중국에서 제조된 제품으로 크기와 형태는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. 간편한 사용법과 시원한 효과로 여름철 시원함을 선사해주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케이씨 인증을 받은 넥브느로 미니 이동식 냉풍기입니다. 대풍력과 저소음으로 시원함을 유지하며 가습 기능을 통해 습기를 줄여줍니다. 이 제품은 실외기가 필요 없어서 휴대하기에 편리합니다. 또한 활용도가 높아 여름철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제품 스펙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소비자 상담 관련 전화번호도 안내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 좋고 성능도 우수하여 많은 사용자들에게 만족을 준 제품입니다. 이동식 꼼꼼시원 냉풍기는 천이십 평의 공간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소비 전력은 팔십 더블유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A셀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긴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아이스팩 네 개가 포함되어 시원한 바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기능과 편의성을 갖춘 이 제품은 가정용이나 사무실에서 시원함을 느끼고 싶을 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